안녕하세요. 비온뒤의 멘토 피부과 전문의 박준홍입니다. 피부과 레이저 시술, 여름은 피해야 한다. 관리를 아무리 잘해도 생길 사람 생기고 엉망진창으로 해도 별 문제 없는 분들, 또 계절에 따라서 큰 상관이 없다라는 저의 경험적인 나름의 통계 데이터를 말씀드렸는데요. 그 논문을 찾아서 한번 어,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대학병원 피부과에서 교수님들이 이제 연구를 하셨던 거고요. 이천칠 년 시월에서 이천십삼 년 일월 사이에 그 병원에 내원하신 검버섯을 제거하고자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오백삼십이 나노미터 파장의 Q-switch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한 그 환자들을 임상사진과 차트 리뷰를 통해서 연구를 했습니다. Post Inflammatory Hyperpigmentation이라 그래서 피아이에이치라고 흔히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. 검버섯 치료를 한 다섯 명 하시면 한 명 정도는 어, 색소 침착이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낮지 않고 꽤 높은 확률이죠. 이 피아이에이치가 올라오는 시기는 시술 후 삼 주에서 아주 길게는 사십팔 주까지지만 평균 사 점 삼 주, 그러니까 레이저 시술 후 딱지 앉았다가 떨어지고 나서 한 달 정도 생기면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나서도 별일 없으면 어, 난 별일 없겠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피부색이 진한 정도, 연령, 성별, 계절. 의외로 이런 경우는 색소 침착과 큰 영향이 없다라고 논문에 발표가 돼 있고, 이거는 저의 그 개인적인 경험, 경험과도 상당히 좀 잘 맞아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겨울철에 색소 침, 어, 시술한 경우 피아이에이치가 발생할 확률이 십팔 점 삼 퍼센트로 큰 차이가 없었다고 발표되어 있습니다. 꼭 빼고 싶은, 제거하고 싶은 어떤 색소 병변이 있으면 계절적 영향을 크게 고려하지 마시고 여름철이라도 과감하게 계획을 세우셔도 될 것 같고요. 단 시술 후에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주신다든지 기본적인 관리만 좀 충실히 하시면 사실 계절적 영향이랑 큰 상관없이 어, 치료를 받으실 수 있고요. 설사 혹시 만약에 그 여름철에 치료 후에 색소 침착이 생겼다 하더라도 겨울철에 받았어도 마찬가지로 그분은 아마 생겼을 겁니다. 그러니까 꼭 거기에 구애받지 마시고 치료 계획을 세우시면 되고요. 그러면 레이저 후에 색소 침착은 시간이 충분히 경과되면 저절로 없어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레이저 토닝을 비롯한 여러 시술로 그 레이저 후에 발생한 색소 침착도 잘 치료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결정을 내리시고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 병원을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,
좋아요, 그리고 구독. 미안해요. 응?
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혜근 씨 박자가 맞아야죠.
아니야, 괜찮아. 이 정도면.
어, 어. 아니.
편집해서 쓸게.
됐어.
어.
이 정도 됐어. 이 정도 됐어.
<laughs>